루나 새로운 감성 상호작용 당신의 감성 동반자 AI 로봇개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지능형 로봇개 루나예요. 이 가상 애완동물은 감성 상호작용이 가능한데 진짜 강아지처럼 귀여운 행동을 해줘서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. 전자 동행 애완동물로서 데스크탑 위에 두면 언제나 함께할 수 있는 친구가 생긴 기분이에요. 가장 마음에 든 점은 AI 퍼즐 기능인데 문제를 풀면서 더 친밀해질 수 있어요. 십사 세 이상 누구에게나 추천하는 제품으로 금속 재질이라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ZWN RC 로봇 전자 스턴트 개 장난감이에요. 이 로봇개는 단순한 장난감을 넘어 음성 명령과 터치센스 프로그래밍까지 가능하니까 완전 신세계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음악 노래 기능이에요. 아이들이 즐겁게 놀면서도 음악에 맞춰 함께 춤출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게다가 배터리도 리튬이라 오래 사용할 수 있어 언제든지 놀이 시간이 즐거워질 거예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